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은 한국판 뉴딜 국민보고대회를 열어서 대한민국의 대전환을 선언했는데요. 워낙 엄청난 자금이 투자되는 국가적 사업이다 보니까 금융계, 산업계 할 것 없이 발표 내용에 대해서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아직 세부 내용에 대해서는 안 나왔지만 큰 틀에서 어제 발표한 내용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현재 경제나 금융계에 있어서의 최대 관심사는 한국형 뉴딜 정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원래 한국형 뉴딜 정책은 십삼 일에 발표될 예정이었는데 하루가 밀려서 어제 십사 일에 발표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번 뉴딜 정책은 지난 사월에 비상대책회의에서 결정된 이후에 지난달 경제정책 운용에서 구체적인 세부안이 정해지게 됐는데요. 하지만 구체적인 사업 내용이 어떻게 결정되고 또 어떤 산업에 얼마만큼의 자금이 분배될 건지도 당시에 정해지지 않아서 특히나 투자가 주업인 금융계를 중심으로 이번에 발표될 내용에 많이 관심을 집중하고 있었어요.
근데 내용을 보니까 딱히 새로운 것보다는 그동안 계속 강조하던 부분이 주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사실 이번에 발표된 한국형 뉴딜 정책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방향 자체는 기존에 발표된 사업 내용이 주를 이루게 됐는데요. 정부는 향후 오 년간 백십사조 원을 풀어서 백구십만 개의 대규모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무래도 올해 들어 코로나 여파로 경기가 많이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라 일자리 창출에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그리고 기본적인 사업 내용은 이미 많이 알려진 바와 마찬가지로 그린 뉴딜과 디지털 뉴딜이 핵심 사업으로 자리 잡게 됐어요.
느낌적으로는 사 차 산업 쪽과 친환경을 두 축으로 해서 대규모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의 세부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많이 접해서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일부 시청자들이 모르는 경우도 있으니까 세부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정부는 이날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 분야에서 주력 사업 열 개를 선정해서 발표했는데요. 간략하게 정리하면 그린 뉴딜 분야에서 세 개의 사업을 선정하고 디지털 분야에서 다섯 개를 선정해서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과 그린이 복합된 분야에서 두 개의 사업이 선정된 걸로 보이는데요. 일단 요렇게만 들으면 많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 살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린 뉴딜 분야에서 세 개 사업, 디지털 뉴딜 분야에 다섯 개 사업, 그린과 디지털 융합된 거 두 개 해서 열 개의 사업으로 대한민국의 대전환을 이루겠다 이거죠.
네, 그렇게 보이고 있어요. 우선 그린 뉴딜은 저탄소 에너지 분산형 정책이라고 해서 쉽게 얘기해서 친환경 사업을 얘기하는 건데요. 간단하게 탄소 배출은 줄이고 에너지 효율은 올려서 친환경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번 정부는 초기에 정부가 출범할 당시부터 원전을 축소하면서 신재생 에너지 사업인 태양광을 육성하겠다고 했었는데요. 이번 그린 뉴딜 정책도 이러한 정부의 성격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린 에너지 사업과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 사업, 그리고 그린 리모델링 사업이 그린 뉴딜 사업으로 선정됐습니다. 아무래도 그린 뉴딜에 있어선 수소 관련 사업하고 태양광 풍력 관련 사업 등에서, 그리고 이차전지와 관련된 사업 분야에서 지속적인 투자가 진행될 걸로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이러한 이유로 지난 오월부터 수소 관련 사업이나 풍력 에너지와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연일 급등하는 현상이 이미 벌어지고 있었어요.
뭐 그린 에너지하고 친환경 모빌리티는 익숙한 부분이고, 그린 리모델링은 앞으로 노후 건물 문제가 점점 심각해질 텐데 이런 노후 건물들을 에너지 효율 높이고 디지털화된 형태로 리모델링 하겠다 이런 개념이죠.
네, 맞아요. 기존의 노후화된 주택의 에너지 효율을 높인 리모델링을 해서 친환경 주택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의미로 보여요. 그리고 다음은 이번 뉴딜 정책 중에서도 노른자에 속할 수 있는 디지털 뉴딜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선 디지털 뉴딜 같은 경우는 십 대 산업 중에서도 데이터 댐과 인공지능이 제일 먼저 등장하면서 가장 강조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됐는데요. 그리고 원격 의료에 해당하는 스마트 의료 인프라와 디지털 트윈, 그리고 사회 간접자본 디지털화가 디지털 뉴딜 정책에 선정되게 됐습니다.
지금 앞에서 말한 디지털 트윈이니 데이터 댐이니 에스오씨 디지털화 이런 거 내용 자체를 생소하게 느끼는 분도 많으실 텐데 일단 차후에 하나씩 다뤄드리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특히 낯선 거 몇 개만 이야기해보죠.
네, 사실 이 부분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시간상 그 부분은 따로 준비해서 영상을 나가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간단히 가장 생소한 몇 개의 개념만 살펴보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데이터 댐하고 디지털 트윈이라는 용어가 가장 생소하게 느낄 수 있는 단어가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데이터 댐 같은 경우는 데이터와 우리가 잘 아는 댐의 개념을 합쳐서 생각해보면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아요. 우리가 상류에서 흘러 들어오는 물은 댐에 가두고 필요할 때 물을 방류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비슷한 개념으로 데이터 댐이라고 부르는 통합된 빅데이터 플랫폼을 만들어서 데이터를 한껏 모은 이후에 물을 방류하듯이 데이터를 개방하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빅데이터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을 구축하고 이걸 민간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풀겠다 이런 거죠.
그렇죠. 데이터 댐에 빅데이터를 폐쇄적으로 가둔다는 게 아니라 제대로 쓰일 수 있게끔 모은다는 개방적인 성격을 가진 게 데이터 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 이 부분은 공공부문과 민간부문이 합쳐서 협력 관계를 잘 구축해야지 성공할 수 있는 사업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트윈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가상현실하고 비슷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디지털 트윈은 실제로 현실에 있는 사물이나 기계를 가상의 컴퓨터상에 똑같이 쌍둥이처럼 만들어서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컴퓨터상에서 가상으로 실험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가상으로 실험하게 되면서 비용이나 위험적인 요인들을 줄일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보통 부품 같은 거 설계하면 모델링으로 컴퓨터상에서 변형이나 유체 흐름 해석 같은 거 하는데 그게 디지털 트윈의 아주 낮은 단계쯤 되는가요?
간단하게는 유체 해석이나 구조 해석 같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엄밀히 말해서 그런 경우는 현실하고 완벽히 동일한 조건도 아니고 실제로 그 이후에 시제품을 만들고 나서 다시 현실에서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디지털 트윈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완전히 현실하고 동일한 가상의 공간에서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디지털 트윈이 말 그대로 디지털 쌍둥이니까 현실하고 완전히 동일한 조건을 디지털 가상 공간에서 실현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만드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앞으로 이 기술이 연구 개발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질 수 있을 걸로 보여요. 이 기술 같은 경우는 단순히 부품뿐만 아니라 도시계획이나 생명공학 같이 굉장히 복잡한 영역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근데 대단한 내용인 것 같긴 한데 좀 이상적으로 들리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맞아요. 지금의 현실에서는 좀 그렇게 들리는데요. 그래도 세계적으로는 계속 발전하고 있는 영역이라고 현재 알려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어쨌든 이번 발표 내용은 환경 친화적인 디지털 세계를 선도적으로 구축을 해서 대한민국의 신성장 동력으로 삼겠다, 이렇게 요약할 수도 있겠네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큰 그림을 봤을 땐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정부는 뉴딜 정책으로 십 대 주요 사업을 발표하게 되면서 산업의 구조적인 전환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번 한국형 뉴딜 정책의 목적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측면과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목적으로는 코로나로 인한 경기 충격을 만회해 나가겠다는 목적인데요. 그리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미래의 산업 구조조정을 미리 대비하는 차원에서 미래의 먹거리를 선점해서 찾아 나가겠다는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친환경 디지털 인프라를 구축하는 사업을 하는 동안에는 경기 충격을 이겨내고 이후에 완성된 인프라를 바탕으로 미래 환경을 선도적으로 끌고 가겠다는 거겠죠.
그렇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여요. 이번 발표 내용은 큰 그림에서 정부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 어디인지 그 개념적인 차원에서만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내용만 봐서는 큰 그림만 나온 상태라서 미리 이게 옳다 그르다고 평가하기보다는 또 그렇게 접근해버리면 정쟁의 문제로 번질 수도 있으니까 평가는 조금 미룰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사실 아직 구체적인 내용을 말하지도 않았고 따지고 보면 비전 선포한 수준인데 당장 맞다 틀리다 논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인 윤곽이 드러난 이후에 서로의 생각을 말하는 게 맞겠죠.
네, 맞아요. 차라리 그런 평가보다는 지금의 현실에서 이게 과연 실행 가능한 현실성 있는 정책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접근해 보는 게 더욱 필요해 보인다는 생각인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부 사업에 대해서는 분명히 일자리를 늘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다가도 또 다른 사업을 봐서는 오히려 지금의 일자리를 줄이는 정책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정부가 분명히 가고자 하는 방향은 이해가 가면서도 하고 싶은 일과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모호한 부분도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추가적인 평가는 향후에 조금 더 구체화된 발표 내용이 나오는 걸 들어보면서 추후에 평가해봐도 늦지 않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사실 저도 들으면서 이렇게 하면 저건 어떻게 되는 거지, 또 그럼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은 계속 들던데, 오늘은 정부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명확히 했다는 그 부분 정도만 이해하면 될 것 같네요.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이번 발표 이후로 벌써부터 잘했니 못했니 하면서 열띤 토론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계획을 발표한 것 뿐입니다. 이 계획을 가지고 마치 이미 다 이룬 것처럼 옹호하고 칭찬할 부분도 아니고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무조건 전부 다 부정적으로 말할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역대급 큰 사업을 하는데 재원은 어떻게 조달할 건지, 제도적인 정비는 갖춰졌는지, 거의 도박이라고 할 수준의 큰 투자인데 실패했을 때 그 이후에 대처는 어떻게 할 건지도 전문가들과 정부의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하 시간이었습니다.